한번 찍어줄까요? 셀카? 언니도 걸려.
으아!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부르면은 깜짝 그러면은 우리 믿음 우리 사랑. 아, 그럼 가위바위보. 우리 일어나 끝났어요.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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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성원이 형 바꿀 거예요? 뭘 바꿀 거예요? 주먹 후회 안 해요? <laughs> 혜루 누나. 네? 네, 말해도 말해도 돼요. 말해도 돼요. 바꿀 거예요? 뭘 바꿀 거예요? 주먹! 아! 아! 성원이 형 바꿀 거예요? 하나, 둘, 셋!
여기 단상위에?
삼 조 준비되셨죠? 준비 시작!
재밌다. <laughs> 보는 게 재밌어, 보는 게.
우리 일 학년 과대입니다, 과대. 아, 부러웠어, 부러웠어. 아니, 파란 보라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안 돼. 아이, 풀어주세요, 파란. 네.
그걸 왜 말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켜줘야지.
오케이.
어, 어, 아니에요.
이따가 형 오면. 오빠가 봅니다. 틀렸습니다. 후회도 틀렸습니다. 정답! 정답입니까? 아, 정답입니다. 좀 주세요. 아, 자, 정말 간단합니다. 정답지가 네 개 있는 분! 네, 시추 키우시는 분 여기 계시죠. 포들 키우시는 분, 포들! 아, 많습니다, 많습니다. 포메라니안 키우시는 분, 아, 조교님 계시고 저기 있죠. 예. 자, 그러면 아까 너무 귀여우니까 고르기 힘들죠?
어, 영도 선배 저거.
그러면 저랑 제일 그래도 많이 교류하는 포메 하겠습니다.
포메라니안요. 박윤석 조교님이 학교에 제발 여기 다 할 텐데 이유.
어, 이 사실 아포가 날 별로 안 좋아해.
아, 별로 안 좋아한다. 장윤석 조교님과 원만한 합의 알아서 하시도록 바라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이과가 관계없이 수업하고 계시죠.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다 강의실에 들어가서 수업해보시겠나요? 일 학년 소리 질러! 이 학년 소리 질러! 삼 학년 소리 질러! 사 학년 소리 질러! 학생들이 강의실에 들어가면 수업 열심히 듣나요? 아, 잘 듣는다고 하십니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가장 강의실에 들어가기 싫은 학년을 고르시오! 사 학년! 이유가 어떻게 되시죠?
전 이번 학기에 사 학년 수업이 없습니다.
아, 사 학년 수업이 없다. 곧, 곧 졸업하니까 얼굴 별로 안 봐도 된다, 이런 말씀 아니시죠? 자, 그럼 사 학년 이제 이성원 선배님과 원만한 합의 알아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잘한다. 개 잘해.
더 세게 쳐! 학생이 수고 많으셨고 개처럼! 개처럼!